여러분 평생 가면서 그 생각하셔야 돼요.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하더라도 제일 중요한 거를 보셔야 돼. 근데 봐봐. 잘 봐라. 내가 진짜 내가 하는 얘기를 잘 들어봐. 대부분 사람들은 그걸 안 해요. 대부분 사람은 거기에 최선을 안 해. 보여지는 거에 최선을 다해요. 진짜 그래요. 되게 중요한 얘기야 이거. 여러분 앞으로 나중에 사회생활 하면서 여러분이 나중에 사업을 하던 직장생활을 하던 정말 중요한 거예요. 제일 중요한 거, 본질적인 제일 중요한 걸 생각해야 돼. 대부분 그거 안 한다니까. 밥집을 하더라도 맛, 어? 수업을 하려 그러면 가르침, 가수를 하려 그러면 노래. 근데 대부분 뭘로 생각한다고? 그걸 안 파고 딴 거. 가수인데도 외모. 자기가 연기자인데 연기에 최선을 할 생각을 안 하고 외모 가꿀 생각을 하고, 가장 중요한 본질을 파고드는 사람을 에이, 쟤 뭘 모르네 이렇게 얘기해요. 촌스럽다고 생각해요. 어? 결혼할 때 사랑. 항상 그것만 생각하면 돼. 그럼 진짜 무서울 거 하나도 없어. 안 될 수도 없고 무조건 잘 되게 돼 있다.